기본서 1000페이지, 이거 말이 돼요? 합격을 위한 한국사는 다릅니다. 공시생을 바꾸는 시간, 한국사 선우빈입니다. 예비 공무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한국사를 가르치고 있는 선우빈입니다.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공무원 공부를 하기로 시작한 그 순간 여러분은 합격의 출발선에 서신 것이죠. 자, 합격의 출발선, 마라톤에서 그 출발선과 거의 같습니다. 그 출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벌써 생각만 해도 두근두근 막 설레이네요. 공무원 시험에서 이 출발선을 어떻게 잡냐, 이거는 여러분이 합격을 빠르게 하는지 또는 길게 하는지 그 결정이 되는 중요한 기준이 될 거예요. 공무원 시험에서 출발선을 어떻게 잡느냐, 그건 바로 뭘까요? 네, 좋은 교재의 선택, 좋은 강사의 선택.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합격에 대한 의지와 생활 습관입니다. 자, 드디어 교재를 선택하셨다면 교재를 받으셨겠죠? 여러분은 이 교재를 보고 첫 번째 놀라실 겁니다. 아니, 뭔 교재가 이렇게 두꺼운 거야? 지금까지 중고등학교 이래로 300페이지 이상의 책을 보지 못한 우리들은 이 1000페이지 가량의 기본서에 놀라는 거죠. 이걸 다 알아야 돼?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해야 돼? 여러분, 합격생들은 기본서를 봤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합격의 지름길은 기본서예요. 방대한 역사를 잘 요약해서 정리해 주셨고요. 한국사의 중요 사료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표 기출문제를 제시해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공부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문제를 통해서 공부를 어떻게 될지 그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요. 물론 필기노트나 저 같은 경우 연결고리 이런 요약서도 중요하지만 요약서는 기본서를 도와주는 보조 자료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연약한 모습으로 얄팍한 기본서에서 시작하겠다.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어보다 한국사가 어려워요. 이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이거 웬일입니까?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대한민국에서 왜 영어보다 한국사가 어렵게 느껴질까요? 그 이유는 5,000년의 방대한 역사를 갖고 있는 대단한 민족이에요. 그러다 보니 공무원 시험은 여기서 나오는 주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믿어주세요. 정말 국사 1도 몰랐던 학생들이 기본 수업 듣고 단과 수업 듣고 요약 강의 듣고 어느 순간 남한테 한국사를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돼 있고, 그리고 합격의 견인차 역할을 한국사가 해줬다는 거죠. 한국사는 제일 먼저 시작하실 때 정치사부터 보세요. 이게 제일 재밌는 파트예요. 뭐 어느 왕이 어땠고, 자, 어느 제도사가 어땠고, 이러면 정치사.
이게 제일 사건사가 많고요. 더더구나 공무원 시험은 정치사가 50% 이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치사만 제대로 하신다면 한국사의 기본 뼈대를 잡을 수 있죠. 문화사 파트가 암기할 게 많다고 생각하시면서 시작도 하기 전에 지쳐버리는데 이럴 때 마음을 바꾸셔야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좋은 교재와 좋은 선생을 택하셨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은 강한 의지가 있는 분들이잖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평생 학습이에요. 왜 평생 공부해야 될까요? 평생 놀면 안 될까요? 이 공부는 그동안의 공부와 다릅니다. 그동안의 중고등학교는 고등학교 가기 위해서 또는 대학에 가기 위해서 공부였지만 지금 이 공부는 여러분의 평생 직장을 찾기 위한 공부죠. 그래서 이 공부는 처절할 수밖에 없고요. 청소년기의 공부와 성인이 된 공부는 완전 달라요. 청소년은 고민할 게 없어요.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학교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데 성인이 되면 가족도 봐야 되죠. 너무 생각할 게 많고요. 경제, 돈도 걱정해야 되죠. 여러분 공부는 또 머리는 굳어서 왜 이렇게 안 되는 거면 너무 걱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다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의지와 생활 태도만 있으면 이 공부는 서울대학교 학생도 필요 없고요. 천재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우직하게 좋은 선생과 좋은 교재와 그리고 여러분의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2022년 수석자가 되겠다는 마음으로 꿈을 키우십시오. 충분히 가능하고요. 박문각과 저 선우빈이 여러분의 의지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파이팅이에요. 박문각 공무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